1533년 한성 용산에서 6살의 노비여아가 괴한에게 발목이 절단된 채 길거리에 방치된 사건이 발생했다. 어린아이의 신체가 훼손된 채 발견된 이 사건은 당시로서도 매우 이례적인 강력 범죄였다. 왕은 이를 중대한 사안으로 보고 직접 수사를 철저히 진행하라고 지시하였다. 사건 초기에는 혹독한 추위로 인한 동상으로 발이 괴사되어 절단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그러나 조사 결과 절단 부위는 자연 손상으로 보기 어려울 만큼 칼과 같은 날카로운 도구에 의해 정교하게 잘려 있었다. 이에 따라 단순 사고가 아닌 인위적인 범행으로 판단되었다. 피해 아동은 생존해 있었고 포도대장에게 범인을 알고 있다고 진술하였다. 그러나 당시 법제상 10살 이하 아이의 증언은 정식 증거로 채택될 수 없었고 이를 보강할 물적 증거 역시 발견되지 않았다. 결국 가해자는 처벌받지 않았고 사건은 명확한 결론 없이 종결되었다. 이 사건의 범행 동기와 배경은 기록에 남아있지 않다. 다만 당시 사회에 널리 퍼져있던 민간 신앙과 미신을 고려하면 개인적 원한이나 보복이 아닌 주술적 목적의 범행이었을 가능성도 제기할 수 있다. 조선 전기에는 어린아이의 피나 신체 일부가 병을 고치거나 액운을 막는 데 쓰인다는 속설이 은밀히 퍼져 있었고 신분이 낮은 노비 아이는 그러한 믿음 속에서 쉽게 희생 대상이 되었다. 아이의 발이 정교하게 절단된 점, 살해하지 않고 방치한 점은 충동적 범죄라기보다 필요한 만큼만 취한다는 왜곡된 믿음에 따른 행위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 그러나 이를 입증할 증거는 끝내 나오지 않았고 이 사건은 이후조차 밝혀지지 않은 채 조선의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다.